류권, 나오씨, 류권. 사거리 확보하고요, 류권. 류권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류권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조금만 더 도망가기 전에, 아, 튀었네, 튀었어. 튀었어, 튀었어. 눈치는 빠르다니까. 약한 제조들이. 자, 여기, 나와시, 나와시, 하이트리. <clears throat> 뭐 이렇게 가려져 있어? 하이트리. 하이트리 점사요! 사거리 확보하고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이 중갑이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야. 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790. 많이 안 들어가는데, 하이트리. 이거, 돌아보내, 돌아보내, 돌아보내. 일단 빠지고, 빠지고, 점사, 점사, 점사 하면서 빠져야겠어, 빠져야겠어, 나도. 에이. 자, 축기, 축기, 도망, 도망. 실패, 우리 실패. 당했어, 당했어. 위치 공유해서 같이 와. 어. 위치 공유해서 같이 와요. 그대는님. 여기서 다시 한번 점사해보죠. 아니, 거기다 위치 공유를 하면 어떻게 전체 창에. 응? <laughs> 침착해요, 그대님. 흥분하지 말고. 동맹창으로 해서. 다시 여기 치지 뭐. 같이 가지.
어딘데요?
응. 하이트리. 용계 골목인데 같이 와요.
아, 저기 그 잘 안 죽는데.
응? 몸빵 안 돼?
아니, 몸발은 한데, 데미지가, 딜러가 좀 있어야 돼.
응.
충갑 입고 있어가지고, 잘 안 죽어.
그러게. 이제 얼른 와, 얼른 와.
갈까요?
그대님, 진희님, 어.
이게 준비 아니네.
응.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까지. 헤이트까지, 헤이트까지. 헤이트까지요, 헤이트까지. 헤이트, 헤이트. 자, 헤이트, 헤이트. 체인 땡기고 헤이트, 헤이트, 점사, 점사. 아, 6원까지 왔나? 아, 이거 안 되겠어. 응? 얼른 버려.
끝나있죠?
버려, 버려.
끝나가고, 말로.
아, 이거.
알았어요.
버려요. 우리의 신전술. 위치 공유다! 자! 점사, 류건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이, 튀었네, 튀었어. <laughs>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둥구댕이 좀 놀래켜주러 가죠. 둥구댕이. 저 앞에 있지?
저기.
자, 요거. 자, 얼른, 얼른.
잠깐만요.
자,
버프 켜고.
땡기고 날리고 점사요.
됐다.
땡기고 날리고. 둥구댕이. 둥구댕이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까지. 자, 보내려면 헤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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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트. 자, 헤이트까지 해야 돼. 둥구댕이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아, 살아있네.
점사요, 점사요. 그렇지, 그렇지. 헤이트에 지금 피흡수가 잘 안 돼. 자, 점사, 점사, 둥구댕이 점사.
아, 이거 버프 끝난다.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몸 못 치게 헤이트, 헤이트. 둥구댕이 점사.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자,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요. 조금만 더. 자, 다 잡아가, 다 잡아가, 다 잡아가.
버프 끝난다.
다 잡아가요. 헤이트. 자, 점사, 점사. debuff, debuff, debuff 걸고. 1000대, 1100대. 그렇지. 자, critical, critical, critical. 얼른 치러져라, 얼른 치러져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쓱쓱 빠지면서, 빠지면서, 다시 치고, 이 기교를 좀 부려야지. 쓱 빠지는 척하고, 다시 치고, 다시 치고.
아, 이거 버프 꺼진다. 약간 피하고 있을 필요 이제 버프 해야 되겠다. 버프.
자, 점사, 점사, 점사.
좀 뛰어가가지고 피하고 있어서 이제 버프 할 때가 아마.
아니, 지금 버프를 하면 어떡해요. <laughs> 자, 우리,
<laughs> 버프 다른 것도 모르겠네.
자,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자,
아직도?
됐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얼른, 얼른, 얼른. 점사, 점사, 둥구덩이 점사. 둥구덩이 점사, 요거, 요거, 요거. 디버프 한번 걸고 빠지지 뭐, 나도. 점사, 점사, 둥구덩이 점사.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뒤에서 치고. 이 컨트롤, 이 컨트롤. 쑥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다시 또, 또, 그렇지, 그렇지. 쑥 내려가고. 봐라, 요거 봐라. 걸렸지, 걸렸지, 걸렸지? 그렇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요때 치고, 요때 치고. 둥구덩이 점사, 둥구덩이 점사요. 둥구덩이 점사. 빠지고, 빠지고. 불약이 없네. 요때. 다시, 다시 점사, 다시 점사. 다시 점사. 이렇게. 못 치지, 못 치지. 치나, 치나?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아, 해도.
내가 당했어. 여기까지 내려오나? 응? 걸려서 그냥 오도 가도 못하고 있지. 당했어, 내가 당했어. 자, 이게 debuff, freezing frame 때문에 이게 디버프 푸는 거 없어? 응? 피가 악사풍님. 죽여, 죽여.
이거 안 되겠어. 도망가요! 얼른 도망가요! 한번 약 올려주고 바람개비? 아이, 이게 디버프 걸리면 좀 어려워.
버퍼도 끝나고, 변신도 끝나고, <laughs> 엉망.
할 수 없지 뭐. 할 수 없지. 그대님 철수. 철수. 무료. 무료 부활 썼어요. 여기 보이죠? 힐러, 힐러, 흑사풍님. 힐러. 그 다음에 다인이 잡죠. 힐러 땡기고 날리고 점사의 힐러! 자, 그렇지! 점사, 점사, 힐러, 점사, 얼른! 잡았어, 잡았어. 다인, 다인, 다인! 다인! 눈치챘네, 눈치챘네. 저 발 좀 봐. 지금 계속 뛰어다니는데. 이거 땡겨져요? 땡겨져요? 다인이, 다인이.
너무 멀다.
마올랑, 마올랑, 마올랑 점사야, 마올랑 점사.
나올라.
헤이트까지 해줘요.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가해까지 왔네. 가해까지 왔어요. 자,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
마올랑에
가해, 가해, 가해. 가해.
빨리 잘 써야 되는데.
지린님 노였네. 가해 점사, 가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마올라 어디 갔다.
자, 가해, 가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아, 다이, 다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다이는,
내가 당했어요. 내가 당했어요. 자, 가해. 그 다음 다인, 다인, 다인. 도리, 마올랑 다시 왔네.
다이, 저시,
아, 이거. 다인이, 다인이, 다인이. 어렵나?
라인이, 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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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지금 많어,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많이 모여들었어요.
어이?
어이, 응, 응.
진짜? 나는 아인 줄 알았는데. 아,
의.
어이, 그지?
아닌데.
아이 아닙니까?
<laughs> 아, 이거, 가가지고, 타겟 못 잡고 가만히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는데. 아?
아니, 그, 랭킹에 보면은 아이로 나와요.
아, 예, 아이자. 아이.
아이?
어.
아이니까 애라고요. 아, 한 다음에 이, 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럼, 에?
아,
아, 어.
사랑해, 사랑해,
아이자, 아이자.
가, 에. 그럼? 에로 바꿔. 아이, <laughs> 갑자기.
사랑해,
사랑해야 할 때, 애, 애.
응, 알았어요.
애, 애, 사랑해.
응, 알았어.
한문으로 사랑해.
아,
에,
애가 타네,
이거.
가, 에.
애가 탄다, 애가 타, 진짜.
투렉이에요, 투렉.
그러니까. 전부 연식이 좀 오래된,
바로 앞에 막사예요. 글루든 투렉 준비. 투렉.
투렉, 투렉이요?
자, 투렉, 투렉. 투렉 오코. 투렉 오코야, 영지, 투렉. 투렉, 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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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얼른 텔! 투렉, 텔! 앞에 막사, 앞에 막사. 가해, 가해. 앞에 막사. 자, 가해. 앞에요. 앞에. 앞에. 도망갔나? 도망갔나?
없는데?
도망갔네.
없는데?
도망갔어. 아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어.
가해.
다시 왔다 또 도망이야?
바로 가보.
이거 몹사 당한 거 아니야? 응?
예, 가해 여기 있는데요?
어디?
네.
도초에?
응?
도초.
도초에?
도초에 있어요. 가해.
아니, 이게 여기 왔었어.
에?
안쪽 그럼 호범?
호버?
호범하고 김별라 안쪽. 호 쳐요. 1창. 자, 안쪽. 안쪽 진입, 호범. 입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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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 자, 호범, 호범. 나와시 호범, 호범 점사, 그 다음 김별라.
의시 잡아주시죠.
호범, 호범 점사요, 호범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호범, 호범. 얼른 점사 잡아갖고, 김별라, 김별라, 김별라 점사. 튀었네, 튀었어.
켰어.
자, 호범은 잡았어요.
벨라는, 예.
일단 여기서 우리가 몹을 잡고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긴 한데. 응? 가해 왔어, 가해 왔어.
많이 왔다.
텔포 쪽 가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요, 가해 점사.
많이 왔어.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체인 땡겨, 헤이트, 헤이트. 가해, 가해. 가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요. 가해. 헤이트, 헤이트. 아, 이가. 힐러 놀랐네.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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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마비. 자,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가해, 가해. 가해, 가해, 가해. 헤이트 한 번, 헤이트 한 번. 헤이트 한 번, 헤이트 한 번, 헤이트 한 번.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가해, 가해, 가해. 가해 점사, 가해 점사, 가해 점사. 몹사야, 나 몹사.
<laughs> 몹살, 몹살.
당했어. 나 몹사 당했어. 몹 정리요.
아니,
몹 정리.
뭐, 몹 정리 못하지.
못하나?
되겠다. 될려나?
자, 몹 정리 가능? 복수.
저 밖에 뭐 많이 나타났다.
추려놓고 정해본 얘들이 낮췄어. 얘들이.
어.
들어오면, 그, 하게.
어휴, 1900대.
아,
아니, 뭐 이렇게 데미지 많이 들어왔지?
들어오면 돈 많아가니까.
1900대? 응? 크리 터졌나? 얘들 배 쪽 봐봐. 드래곤 벨트 찬 거 아니야, 얘들? 왜 이렇게 아파?
얘네들 바이움 탈리스만 먹었잖아요.
여기에?
얘들은 뭐, 바이옴 탈리스만, 바이옴 반지 흔한데 뭐.
난 마월랑 마월랑 점사야.
마올라 왔다. 마올라, 마올라.
마월랑 마월랑 점사, 마월랑 점사.
어디 갔나?
그렇지. 자자, 그렇지.
저시, 저시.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그래, 누가 사람 없나?
다인이 왔어, 다인이 왔어. 다인이부터 쳐야지. 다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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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인이 쳐요. 다인이, 다인이 점사, 다인이 점사, 다인이 점사, 다인이, 다인이, 다인이.
어,
견제는 마월랑 흑사풍님하고 나머지는 다인이 잡았고, 난 마월랑, 마월랑 점사, 마월랑 점사요. 아이, 몹 때문에 이거 지금. 마월랑 점사, 마월랑 점사.
하이트리 왔다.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더. 하이틀까지 왔네. 자, 마월랑 얼른 점사. 하이틀 한번 묶어봐요, 묶어봐. 못 묶나? 마월랑, 마월랑 점사. 자자자.
귀환 하이트요.
아, 이거는 몹까지 지금 완전히
귀환,
몹이 좀 우리를 도와줘야 되는데.
귀환, 귀환. 안 돼. 하이트리 때문에 안 돼.
마월랑 하이틀인데 위험하면 일단 이거 죽기래. 도리까지 왔네.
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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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게.
에, 죽기, 죽기, 죽기.
아유, 죽게.
몹까지 지금 둘러쌌어요. 리스 제저 부활할 사람들은 말해.
그래서
셀마음 준비, 셀마음. 셀마음 탈! 탈, 탈, 탈! 셀마음 탈! 거기서 멍하니 하늘 보고 있는 사람은 누구야? 얼른 와요.
저
이거 CCTV가 여기.
버프도 안 했어요.
CCTV가 여기 있어. 자, 자, 얼른 가야 돼, 얼른 가야 돼. 뒤 잘 보고, 뒤 잘 보고, 뒤 잘 보고.
앞에 저 마올랑, 마올랑, 마올랑.
아이, 마월랑이 왔어. 마월랑, 아래, 아래, 마월랑 점사요. 마월랑 점사 일단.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마월랑 점사, 마월랑 점사. 점사, 점사, 마월랑 점사. 죽기네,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얼른 가요, 얼른 가요. 자, 있죠.
진짜 인원으로 겹치면 비슷한 것 같다, 야.
눈치챘어, 이거. 구름이가 지금
우리 세파시로 나왔으니까.
우리 노리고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뒤에 마올랑.
오늘 샤란이
뒤에 마올랑.
뒤에 다시, 뒤에 다시. 백이요, 백.
뒤에 마올랑.
흑사풍님, 뒤, 뒤, 뒤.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 마올랑 점사요. 점사, 점사, 마올랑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도망갔어, 도망갔어요.
죽기.
도망갔어. 구름이 잡으러 가는 길이 험한데, 응?
오늘의 수호자는 마올락이었나?
여기 다 오겠는데?
오늘 샤란이 안 보인다.
<laughs> 여기는 없어, 없어. 안쪽 막사요. 같이, 같이. 뒤에 잘 보고.
아,
어이, 락님.
아, 뒤에 또 왔나봐. 랑님 당했네. 뒤에 누구?
누가,
응?
락님 누구한테 당했노?
아, 뒤에 많이 많아요.
돔 앞에 돔. 두미 점사, 두미 점사, 두미 점사요.
이거
두미 점사, 두미, 두미. 두미 점사, 두미 점사. 잡았어, 잡았어. 신호, 신호 옆에 신호, 신호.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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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신호 점사요. 신호 점사, 신호 점사, 신호 점사, 신호, 신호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고, 잡았고. 아주 잘. 내가 당했어, 몹사.
6번, 6번.
또 몹사.
6원.
앞에 6번.
류건 점사.
앞에 6번.
6원 도망갔다.
6번. 축기.
자, 안쪽. 안쪽에 있어요? 뒤에 다인 왔어. 다인, 마월랑.
다행.
뒤에 다인부터 점사, 다인 점사, 다인 점사. 구름이 오래 바꿔요, 바꿔 죽기, 바꿔 죽기, 바꿔 죽기, 바꿔 죽기, 바꿔 죽기, 바꿔 죽기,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구름이, 구름이 왔어. 구름이, 구름이. 바꿔, 바꿔.
버려요, 버려요, 그냥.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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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잘했는데, 흑사포님 죽기, 그냥.
아니, 허프님은 오늘 왜 그래 몹한테 자꾸 죽습니까?
나 또 몹사야. 아, 정말.
아니, 이렇게 운전을 잘 못하시니까.
이상한데, 이거.
운전을 좀 잘하셔야.
아, 데미지 뭐 800대 이렇게 다 올맞았네. 500대, 800대, 400대. 나와씨, 나와씨, 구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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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점사, 구름이 점사, 사거리 확보, 구름이 점사요! 구름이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얼른 점사, 구름이 점사, 구름이 점사, 잡았어, 잡았어!
라꾸라꾸랑님 당첨.
랑님 막타 제대로 터졌어요!
축하, 축하.
됐어!
아, 하이트리 올 것 같아요, 뒤에서.
응.
들어올 것 같은데.
됐어, 잘 잡았어요.
하이트리 올 것 같아요, 뒤에서.
픽 실어졌지, 구름이?
하이트리.
뭐예요, 뭐예요? 입구 쪽으로 나가지고 오히려 거꾸로. 없나?
들어오지 싶은데 아무도 안 오지.
도망갔나, 하이트리?
응, 없네.
왔다.
있어, 있어. 괴게, 괴게, 괴게.
텔포, 텔포. 괴게, 괴게, 괴게.
텔포, 텔포, 괴게 점사, 괴게 점사. 괴게 점사요. 괴게 점사, 괴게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한번 땡기고, 땡기고, 날리고, 점사. 아이.
아, 죽기다.
다시 마월랑, 마월랑,
다 올라왔다.
위에 멸치, 멸치, 멸치.
마월랑. 많이 오네, 많이 오네. 마월랑, 마월랑 점사. 마월랑 점사요. 하이트까지 왔어, 하이트까지 왔어요, 하이트리.
파콜했어요. 파콜했어요.
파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했대. 내가 당했어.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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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다 왔어요, 세 팟. 세 팟이야. 두 팟 좀 넘어요, 세 팟. 지금 잘했어. 사거리 확보하고 리건 점사.
네, 봤어요.
또 공격해야 돼, 지금. 사거리 확보하고 리건.
변명 안 되니까.
도망가니까. 류건 점사! 류건 점사요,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얼른, 얼른! 류건!
아따, 빠르다.
아, 정말 얘들 잘 도망가네.
아따, 빠르다. <laughs> 아, 딱 빠르다.
자, 노아이, 노아이 앞에 노아이.
노아이, 노아이,
노아이.
노아이.
노아이 점사요. 노아이 점사. 노아이 점사 점사. 애들 오네. 위치공이로 오네, 오네. 자, 파콜, 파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잡았나? 파콜 죽기, 죽기. 잡았죠?
못 잡았어요.
어.
못 잡았어요.
파콜 죽기. <clears throat>
잡았네.
잡았다고, 와. 아, 지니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카오, 오케이, 오케이.
그대님 위치 공유. 자, 그대님 위치 공유 5만 가요. 그대님 위치 공유. 거기서 다시 찍어. 다시 찍어요. 어. 자, 이동. 누구, 누구? 그대님 누구? 누구 있어? 어? 아니, 있는 층에서 찍어야지. 여기는 아니잖아, 아무것도.
<laughs> 있었는데.
있었는데,
아, 쫓아오고 있었다?
있었는데, 없어졌다.
외로웠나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많은,
외로웠나봐, 혼자 가기. 응? 그대님.
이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시황 있고? 그럼 가, 그럼. 얼른. 있는 대로 가요.
나 저시, 레이벤,
아니, 이름을 말해주셔야지.
레이벤 있네, 여기.
누구인지 모르겠다.
레이벤, 나오시, 나오시. 나오시 앞에 여기. 자, 레이벤 점사.
예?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레이벤 점사!
럽샤!
아이, 도망갔어, 도망갔어.
와, <laughs> 빠르다.
야, 그것도 모니터 하나.
야, 정말.
우와,
얘들, 어렵게 사냥하네.
우리 다 레벨을 하발, 아니, 척살경도 있고 하니까
<laughs> 그치? 정말. 응.
동맹창, 혈맹창에 있구나.
모니터 안 하면은, 모니터 안 하면 다 죽어요.
동맹, 한참 찾았더니.
<laughs> 참.
진짜 빠르다.
죽기도 진짜 빨라.
류건?
류건 앞에.
멸치, 멸치, 뒤에 멸치, 멸치, 멸치,
류건, 류건. 자, 류건. 점사. 나오시 점사. 류건 점사. 류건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아, 정말.
멸치, 멸치
이거 뭐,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뒤에 멸치,
이 찍었네, 찍었어. 파콜 해야겠어. 파콜, 파콜, 파콜.
고기 해놨다.
버려, 버려. 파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바꿔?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죽기, 죽기. 버려요, 우리도.
멸치도 갖고 나왔어. 예.
아까 가만히 있는 게 그게 위치 공유 찍고 있었네, 류건이. 그지?
그러니까.
저쪽 앞에 있죠? 하이트리. 사거리 확보하고 점사요. 하이트리 점사. 얼른 잡아야 돼. 점사, 점사. 점사, 점사. 하이트리 점사요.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 나무님 화력 제대로 터트렸네. 이거 지금 이 변신할 때 화력. 이게 지금 아파. 역시 나무님.
아이디 다인,
아이디 다이
다인,
아이디 다인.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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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다인, 다인. 다인 점사, 다인 점사, 다인 점사, 다인 점사. 이거 위치 공유하겠는데? 위치 공유하겠어?
하이트리 또 일났, 하이트리 일났다. 하이트리 일났어요.
하이트리, 하이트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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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트리, 하이트리. 하이트리. 하이트리 점사, 하이트리 점사, 하이트리 점사, 하이트리 점사.
뒤에 3명 와요, 뒤에 3명.
진입님 빠져요, 빠져요. 하이트리 점사, 하이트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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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트리 점사요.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아, 또 뒤졌네.
점사, 점사, 뒤에 많어, 많어, 마월랑.
아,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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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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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아이, 늦었다.
아, 이거. <clears throat> 이제 셀베까지 받고 사냥하나 봐, 하이트리.